안녕하세요. 편안한 부동산 미디어입니다. 지금 제가 있는 이곳은 김해시 진영읍 본산리입니다. 여기는 준공업 지역인데 창원하고 가까운 곳이라서 중소기업형 공장들이 오랫동안 운영을 해오고 있습니다. 주로 금속 기계 관련 그리고 자동차 부품 제조 공장들이 비교적 많이 모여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낙동강과 근접한 지역이라서 농축산업과 관련된 가공업과 유통업체들도 제법 자리를 잡고 있는 곳입니다. 진영 아이씨 국도 십사 호선 남해고속도로와 가까워서 부산, 창원, 울산 등 주요 산업도시로 물류 이동도 편리한 곳입니다. 지금 화면에서 보시고 있는 이 공장이 경매 진행 중인 공장입니다. 뭐 보시면 아시다시피 문은 다 닫혀 있어서 내부는 보여드리지 못하고 바깥쪽 공장 지역 모습만 보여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먼저 경매로 나온 공장의 건물 정보를 살펴보겠습니다. 공장의 용지 면적은 이백칠십구 평입니다. 그리고 용도지역은 준공업 지역이고요. 공장 건물을 보면 일 층 면적은 백팔십이 평이고 이 층은 삼십칠 평입니다. 그리고 건축대장에는 없는 사무실 면적이 한 삼십오 평 정도 만들어져 있습니다. 건물 사진은 감정평가할 때 찍었던 사진을 대신 보여드리겠습니다. 공장 앞으로 십사 미터 폭의 도로와 접해 있어서 물류 차량 진출입이 용이합니다. 이 공장의 감정평가 현황을 이야기하겠습니다. 전체 감정평가 금액은 약 십이억 칠천만 원 정도 됩니다. 그 중에 토지의 감정평가액은 팔억 육천만 원 정도로 평가하였습니다. 평수로 나눠보면 평당 토지 가격은 약 삼백구만 원 정도로 정해졌고요. 건물의 감정평가액은 약 이억 이천삼백만 원 정도로 정해놓았습니다. 그리고 공장에 남아있는 기계기구가 일억 팔천칠백만 원 정도로 계산되어졌는데, 이 기계기구 가격은 정확한 상태를 점검하고 정한 가격이 아니라서 실제 입찰을 하신다면 기계기구에 대해서는 생각하지 마시고 토지의 가격을 낙찰 가격 산정의 기준이 된다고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일반적으로 준공업지역의 토지 가격은 상업지역 다음의 가격 수준이라서 공장 경영이 실패하지 않는 이상 단순히 토지 가격 자체가 내려가는 일은 거의 없다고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이 공장은 임차인은 없는 상태이고 유치권 점유를 하고 있지도 않고 말소 기준권리 이전에 등록된 부동산 권리도 없는 상태라서 낙찰받는데 문제점은 없습니다. 단지 공장 건물 안쪽의 상태가 깔끔한 상태는 아닌 것 같고, 그래서 건물 상태가 문제가 없는지는 낙찰 후에 점검을 해보아야 될 것 같습니다. 인근 지역 경매 낙찰을 조사해 보면 평균 유찰 횟수는 이 점 구 회이고 감정가 대비 매각가율은 약 칠십 퍼센트를 조금 넘는 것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시월 이십이일 삼 차 입찰 때 팔억 팔천만 원 정도의 선에서 낙찰이 될 확률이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준공업 지역이고 창원국가산업단지와 멀지 않은 진영 공장 지역에 있는 중소형 공장을 저가에 매입하고 싶으신 분이 계시면 저에게 직접 전화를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